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인생은 경주와 같습니다. 믿음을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며 회개와 사랑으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과거의 잘못과 죄에 머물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한 사람이 오랫동안 중독과 실패 속에서 살아왔지만 예수님을 믿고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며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며 믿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를 통해 우리는 믿음, 회개, 예수님 안에서의 새 삶을 배웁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열고 주님께 돌아가십시오. 천국은 준비된 자에게 주어집니다. 회개하고 믿음을 지키며 예수님 안에서 새 삶을 살아가십시오. 명언.